자, 이번에는 롱패딩 살 때 정말 네, 꼭 주의할 점을 할 건데요. 이제 롱패딩 보면은 이제 롱패딩마다 이게 주머니가 좀 달린 게 많이 차이가 있어요. 이것처럼 이렇게 좀 위아래로 이렇게 두 개씩 달린 경우도 있는데 솔직히 조금 불필요한 건데 주머니가 두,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 없거든요. 예. 그리고 보기에도 좀 지저분해 보이고, 예. 그냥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게 제일 낫죠. 예. 그리고 일단 이게 이쪽 후드티 쪽 보면은 후드티, 아, 후드 쪽도 보면은 후드도 이게 뭔가 일체로 되어 있지가 않고 뭔가 따로 이렇게 개별로 나눠져 있어서 좀 이게 좀 이렇게 봤을 때 깔끔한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. 예. 뭔가 조금, 네, 느낌이 많이 이렇게 개별로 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좀 이런 거는 좀 피해주는 게 좋아요. 예, 살 때. 이것도 위에 보면 후드티가 좀 개별로 돼서 봤을 때 별로 이쁘지가 않고, 이거는 이제 주머니가, 네, 굉장히 이제 건빵 주머니처럼 이렇게 붙어 있죠. 거기다 주머니가 여기 또 자크가 있고 양쪽에 여기에도 자크가 달려 있어 가지고, 네, 봤을 때 전혀 이쁘지가 않죠. 건빵 주머니부터. 이제 이거는 그래도 좀 그래도 깔끔하게, 네, 잘 나온 편이에요. 보면은. 네, 주머니도 딱히 불필요하게 없고 딱 이렇게 있을 것만 딱 있죠. 봤을 때. 이것도 이제 건빵 주머니도 있고 좀 이것저것 많이, 이것도 자크도 많고 주머니도 많고 팔 쪽에까지 이렇게 주머니를 달아놨는데 솔직히 이렇게까지 주머니가 필요 없는데. 그리고 롱패딩 보면 이렇게 털 달린 것도 있는데 뭐 물론 털이 이쁘게 달린 경우도 있는데 솔직히 웬만하면 저는 그냥 털 달린 거는 그냥 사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. 예. 별로 웬만해서는 그렇게 이쁘게 나온 게 거의, 거의 없어요. 털 달린 거는. 이것도 좀 너무, 이것도 자크가 이쪽에 하나 또 달려버렸고, 이것도 좀 봤을 때 좀 과하게 여기다가 하얀색 라인도 넣었고, 이것도 좀 여기다가 뭐 이렇게 티나게 주머니를 달아놨죠. 예. 보기 별로 안 이쁘죠. 봤을 때 지저분해 보이죠. 이건 이제 좀 특이한 경우인데 건빵 주머니인데 여기 위에서 넣는 거 말고도 이쪽으로도 넣을 수 있게 해놨어요. 예. 그럴 거면 차라리 깔끔하게 주머니를 만들어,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것도 좀 많이 아쉽고.
이거는 이제 보면은 음, 이거는 딱히 뭐 이렇게 특이한 뭐 이렇게 걸리는 건 없는데 이쪽 라인이 조금 있죠. 이쪽에 들어가 있는 게 보면은 네, 라인이 조금 있는 게 조금 아쉽고, 그리고 이쪽에 이쪽 부분이 조금 이렇게 봤을 때 뭔가 좀 나눠진 기분이 들죠. 네. 이거는 이제 후드티를 탈부착할 수 있는 그런 경우에 이렇게 이런 게 좀 있는데, 여기 이쪽 라인이 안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. 예. 이것도 좀 깔끔하지가 않죠. 봤을 때 지저분해 보이고 털까지 달리고 주머니도 있고 팔에도 주머니가 있고. 이거는 깔끔하게 잘 나온 경우죠. 예, 봤을 때 옆 라인으로 나와 있고 주머니도 딱히 뭐 군더더기 없고 디자인에도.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는 이제 뭐 깔끔한데, 예, 겉으로 봤을 때 여기 단추 부분이 디자인이 좀 나와 있어요. 예. 이거는 근데 뭐 솔직히 크게 거슬리는 부분은 아니고 이제 개인 취향이에요. 그냥 이거는. 이거는 보면 없죠. 여기 단추가 없죠. 겉으로 드러난 게. 이거는 이제 좀 특이한 경우인데 이런 롱패딩은 솔직히 잘 없는데 여기 부분이 좀 많이 과하죠. 과하게 좀 크게 만들어 놨죠. 예. 좀 과하게 만들어 놨고 거기다가 여기 끈까지 있어요. 허리끈까지. 롱패딩에 솔직히 끈까지는 필요 없죠. 예. 이것도 주머니 위치가 너무 위에 올라가 있고, 이거는 이제 주머니가 후드티가 좀 위에서 봤을 때 좀 많이 이것도 좀 지저분하게 좀 달려있는 케이스죠. 보면은 깔끔하지가 않고.
이것도 여기, 이거는 이제 이것도 좀 특이한 경우인데, 이것도 여기 이쪽 주머니가 좀 많이 좀 지저분하게 달려있고, 이것도 뭔가 단추로 탈부착을 할 수 있는 이런 좀 이상한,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. 이건 옷이. 약간 이런 건 좀 보기 힘든 디자인인데, 이것도 라인이 여기까지만 있고 여기 이렇게 따로 있고. 음. 이거는 이제 이런 경우 이게 탈부착 좀 할 수 있는 이런 모자가 보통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. 예. 이렇게 따로 뭐 날개 마냥 이렇게 따로 일체형이 아니라 분리돼 있어요. 좀 봤을 때 지저분해 보이죠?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. 딴딴딴. 이것도 보면 탈부착으로 할 수 있는 건데, 이것도 아예 따로 되어 있죠. 이건 무슨 분리형처럼 이렇게 아예 이쪽이 여기 아예 롱패딩은 따로 있고. 딴딴. 이거는 전체적으로는 뭐 그냥 심플하게 잘 나왔는데, 일단 여기 팔 쪽에 이게 라인이 하나 가 있죠. 뭐 이 정도면은 뭐 솔직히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크게 거슬리진 않는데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단추가 바깥으로 이렇게 이것도 나와 있죠. 예. 그 외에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리고 제가 이제 또, 음, 이제 이거, 이게 이제 좀 괜찮게 나온 이제 샘플인데, 이거는 이제 일체형으로 잘 나왔죠. 모자도 그렇고. 이것도 단추는 있지만 솔직히 별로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묻혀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것도. 이것도, 네, 이것도 뭐 그냥 깔끔하게 잘 나왔죠. 심플하게. 주머니도 일- 있는 데만 있고. 이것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, 봤을 때. 롱패딩 살 때 약간 이런 느낌의 롱패딩을 구매하시면 좋아요. 예. 심플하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죠.
꼭 롱패딩 아니어도 패딩 종류는 네, 이렇게 주머니랑 좀 깔끔하게 달려있는 게 샀으, 사는 게 좋아요. 예. 여기까지.